이번에는 OR 연산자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OR 연산자는 A vertical bar 2개 B 형식으로 사용합니다. OR 연산자는 두 값 중 하나만 참이라도 참입니다. 이제 소스 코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. printf로 1 OR 1, 1 OR 0, 0 OR 1, 0 OR 0, 그리고 2 OR 3의 결과를 출력해 봅니다. 컨트롤 F5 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1, 1, 1, 0, 1이 출력됩니다. OR 연산자는 이렇게 vertical bar 두 개를 붙여서 사용합니다. 만약에 vertical bar를 하나만 사용하면 OR 비트 연산자가 되니까 주의해야 됩니다. 비트 연산자는 유닛 23 비트 연산자 사용하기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OR는 두 값 중 하나만 참이라도 결과가 참이 나옵니다. 그래서 1 OR 1, 1 OR 0, 0 OR 1은 모두 참이고 0 OR 0만 거짓입니다. 그리고 C 언어에서는 0이 아닌 모든 값이 참이니까 2 or 3도 참이고 결과는 1이 출력됩니다. AND 연산자와 마찬가지로 OR 연산자도 단락평가를 합니다. 그래서 OR 연산자는 두 값 중 하나만 참이라도 참이니까 첫 번째 값이 참이면 두 번째 값은 확인하지 않고 바로 참으로 결정합니다.